히브리서 6장 13절에서 15절까지입니다. 히브리서 6장 13절부터 15절까지 제가 하나님 말씀을 천천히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가라사대 내가 반드시 너희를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 하셨더니 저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아멘.
아멘.
아멘. 제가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한번 준비해 왔는데 근데 제대로 했는지 모르겠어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믿음 맞습니까?
네, 믿음.
믿음은
하나님의 약속
이 약속을
잡는, 네,
붙들고, 예, 하며
참으며 기다리는 것이다.
기다려. 아, 예, 기다리는 것이다.
또 이건 두 번, 이거는 또,
이다, 이가 이다.
예, 그건 같다.
같다고. 이다는 이건가? 뭐뭐 이다.
입니다는 이거고.
아, 입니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그래. 믿음은 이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믿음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오래 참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오래 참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
그래. <laughs> 그래요.
잘하셨어요. 이제 잘하시죠?
<laughs>
응? 제목은 잘 이렇게 준비해가지고 오셔요.
자, 여러분들 우리 믿음 생활을 우리가 하고 있습니다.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데 뭘 믿냐는 거예요. 여러분들 믿습니까? 하면은 아멘 합니다.
아멘.
아멘 합니다. 그런데 이 믿음의 뜻이 무엇이냐는 거예요. 우리는 사람을 믿는 게 아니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 지금 우리 속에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아요. 우리 귀에는 하나님의 음성이 지금 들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천지 만물에 편만하신 하나님, 아니 계신 곳이 없은 그 하나님은 지금 우리 가운데 계시는데, 이 믿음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근데 이 우리 인내하면서 기다리는 것, 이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신약이라고 하고 구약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은 구약은 오래된 하나님의 약속, 신약은 우리 새로운 하나님의 약속이란 뜻이에요. 여러분들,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시기를 오늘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것처럼 내가 너희를 복주고 복주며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 이런 약속을 주셨고, 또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죽은 뒤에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예수 믿을 때 하나님과 계약서를 썼습니까? 아니면 여러분들 무슨 도장을 찍었습니까? 그렇지만 오늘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오래 참고 인내하는 것이 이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구약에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이방인이었습니다. 근데 거기에는 우상을 숭배하는 아주 그냥 우상의 도시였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지명하시고 근데 그를 불러내시는 거예요. 너는 내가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는 거예요. 창세기 12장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내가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순종하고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내가 가는 그 땅이 어떤 땅인지도 알지 못하고 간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약속이 뭐냐 그러면은 네 자손이 바닷가의 모래알같이 많게 하고 네 자손이 하늘의 무별처럼 많게 하리라, 이런 약속을 주신 겁니다. 그런데 그 아브라함이 약속의 땅 가나안에 가서 10년을 기다렸습니다. 이건 지금 창세기 16장에 나오는 이야기예요. 10년을 기다렸는데도 아니 바닷가에 모래알처럼 많게 자손을 주신다 그랬는데 아들 하나 아직 못 놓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10년이 지나다 보니까 그의 아내 사라가 그의 아내가 힘들 아브라함에게 솔깃한 제안을 합니다. 내 여종이 있으니까 아브라함의 아내의 여종이 있었는데 아주 젊었었는가 봐요. 아마 10대 후반 아주 꽃다운 나이 20살도 안 된 여자아이가 하나 있어요. 여보, 여보, 이 아이를 당신에게 붙여줄 테니까 이 아이하고 동침을 하고 잠을 자고 이 아이를 통해서 아이를 놓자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 있는 남자분들 같았으면 어땠을지 모르겠어요. 세상 남자들은 그렇게 살아간대요. 세상 남자들은 열 여자 마다할 사람이 없답니다. 세상 남자들은. 근데 어쨌든 아브라함이 어떤 마음인지 모르겠지만 아내가 젊은 여자를 밀어넣으니까 그냥 둘이 형들 잠을 잤는데 이 젊은 여자가 임신을 한 거예요. 이제 임신을 하고 나니까 우리 형들이 텔레비에 사극 같은 데 봐도 여러분들이 후궁들이 애를 하나, 왕의 애를 하나 가지고 나면 그때부터 딱 기고만장해가지고 교만해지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아브라함의 아내의 여종이었는데도 임신을 하고 나니까 자기가 안주인 행세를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참 남자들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힘든 것 같아요. 이 여자가 이제 자기 아내가 와가지고 자기 아내가 붙여줬잖아요. 아브라함은 시킨 대로 했을 뿐인데 아브라함한테 와가지고 바가지를 껐습니다. 저 여자가 나를 핍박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바가지를 끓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참 지혜로운 것 같아요. 야, 네 몸종이니까 네 눈에 좋은 대로 하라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 또 상황이 반전이 됩니다. 안주인이 자기 남편의 아이를 가진 그 여러분들 여종을 핍박하기 시작하니까 이 여종이 도망쳐버린 거예요. 도망쳐버렸습니다. 그렇게 도망치고 나니까 이 여러분들 하갈이 광야에 가서 막 슬피 웁니다. 슬피 우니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가지고 그에게 계시를 합니다. 네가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고 하라. 그러면서 네 그 아들을 통해서 또 큰 민족을 이룰 거라고 여러분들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듣고 하갈이 다시 아브라함의 집으로 가서 아이를 낳았는데 아브라함이 자녀를 놓을 그 당시의 나이가 86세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아들이 아브라함의 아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약속하신 자녀는 당신의 아내 사라를 통해서 낳은 아들이야지 여러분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75세의 약속을 받고 75세의 약속을 받고 100살이 되었어요. 100살이 되었어요. 무려 25년 만에 약속하신 아들을 낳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그 본문 말씀에 근데 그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어떻게 복을 받았는가? 오래 참고 기다려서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 우리나라 사람들이 성격이 너무 급해요. 근데 외국 사람들이 우리나라 말을 배울 때 제일 먼저 배우는 말이 뭔지 압니까? 혹시 아세요?
빨리 빨리.
빨리빨리 해요. 아이고. <laughs> 우리 초집사님도 성격이 급하시구나, 그죠? 빨리빨리, 빨리빨리, 빨리빨리. 얼마나 힘든 빨리빨리인지. 일본 사람들은 이 발음이 없어가지고 빠리빠리, 빠리빠리 이럽니다. 제일 먼저 들리는 게 이 빨리빨리 말인가 봐요. 제가 일본에서 한 10년 정도 살았는데 섞여 있으면은 중국 사람인지 일본 사람인지 한국 사람인지 알지 못해요. 근데 식별하는, 구별하는 방법이 하나가 있습니다. 사탕을 나눠줘요. 사탕을. 사탕을 나눠주고 나면은 1분도 안 돼가지고 오도독 오도독 씹어먹는 사람은 한국 사람이시죠? 그러면 100% 맞습니다. 중국 사람들, 일본 사람들은 사탕을 녹여서 먹는데 우리나라 사람들만이 사탕을 씹어서 먹는 거예요.
아멘.
이게 지금들 제가 이걸 진짜인지 제가 한번 확인해 보려고 미국 사람들 부부가 이렇게 여름에 더우니까 이 아이스 깨끼 있죠. 아이스 깨끼. 아이스 깨끼를 하드를 가지고 가는데 두 사람이 더우니까 이빨에 넣고 이렇게 다니는 거예요. 다니는데 제가 끝까지 안 봤습니다. 끝까지 보니까 진짜로 막대기가 나올 때까지 빨아서 먹더라고요. 한국 사람들은 성격이 급해가지고 그냥 이빨로 넣자마자 그냥 깨물어가지고 뭐 진짜 1분도 안 돼가지고 그냥 짝대기 하나가 쭉 나오는데, 근데 사람들이 굉장히 한국 사람들이 성격이 급하다는 거예요. 교회 왔다가 하나님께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다 이렇게 기도했는데 기도하고 나서 뭔가 힘든 변화가 없으면은 보따리 사가지고 그냥 가버리는 거예요. 믿음 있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가? 여기 오래 참고 인내하며 기다리는 사람이 믿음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고 우리는 길어봐야 100년밖에 살지 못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하나님은 뭔가 여유가 있으신데 우리 사람들은 왜 이걸 안 주냐는 게 특별히 한국 사람들.
냄비가 끓듯이 파락 끓을 때는 빨리 끓는데 식을 때는 또 금방 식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오늘 말씀의 제목, 믿음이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오래 참고 인내하는 것인데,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은 천하의 범사가 기한이 있고 천하의 범사가 모든 일이 기한이 있고 모든 목적이 이룰 때가 있는데, 근데 그때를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이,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이 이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저는 여기 있는 주집사님을 보고도 제가 참 은혜를 많이 받아요. 은혜를 많이 받습니다. 근데 쓰러서 진짜 뭐 위급한 상황이 와가지고 죽을 수 있는 상황인데 우리 가서 기도했습니다. 근데 세월이 지나고 보니까 이렇게 건강한 모습 가지고 여기 앉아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데, 그 당시에 기도하자마자 갑자기 눈을 번쩍 뜨고 일어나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걸어가면 아이고 할렐루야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그랬는데, 우리가 기도하고 나올 때도 여전히 병상에서 누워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또 조금 있으니까 여러분들 뭐 어디 여러분들 좀 저거 해가지고 하시는데, 진짜로 중풍 맞은 사람 치고 어디 마비도 없고 이렇게 건강한 사람을 어떻게 기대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근데 우리가 알지 못하는 순간에 회복시키시고 회복시키고 회복시키셔가지고 요즘은 진짜로 건강체질이에요. 매일 운동하고, 근데 진짜 밥도 잘 해 드시고 보니까 잘 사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를 사람들이 믿음이 없는 사람은 기도하고 나서 아무런 반응이 변화가 없으니까 하나님이 내 기도 안 들었다고 생각하시지만 때가 되니까 점차 점차 회복시키시고 일으키시고 오늘 이 예배의 자리까지 하나님 인도하시더라는 것입니다.
아멘.
한국 사람들이 얼마나 성격이 급한지 압니까? 어떤 사람이 성격이 너무 급해가지고 산에 올라가서 기도를 했답니다. 하나님, 나도 좀 인내심을 달라고. 그래서 기도를 시작했는데, 하나님 아버지, 나에게 인내심을 주시옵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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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당장 주시옵소서. <laughs> 아니, 인내심은 오래 참고 인내하는 것인데 지금 당장 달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 한국 사람입니다. 오늘 말씀 들으시고 혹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하나님의 약속 붙들고 가고 있는데 금방 이루어지지 않는 일들이 있습니다. 어떤 문제? 남편 문제, 아내 문제, 이런 것들 금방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기도하면은 금방 남편이 바뀔 줄 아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 때가 되면은 이루어지는데 신기하게도 하나님의 응답이 이루어질 때가 되면은 남편 여러분들이 놓고 기도하면 남편이 더 악해져요. 그 사람들이 여러분들이 이야기하지만 우리 이렇게 생각하면 눈에 보이는 것은 허상이다, 허상. 헛개비라는 헛개비. 실상은 진짜는 뭐냐 그러면은 내가 기도한 대로 하나님의 계획하신 대로 근데 이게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오늘 무엇 때문에 낭망하고 있습니까? 무엇 때문에 근데 우리 마음에 실망감을 가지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 절대로 낭망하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은 때가 되면 이루어집니다. 그 약속 붙들고 오래 참고 인내하셔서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축복 받으시고 간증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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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래 참고 근데 기다릴 수 있는 방법 몇 가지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오래 참고 기다릴 수 있는 방법. 첫 번째로는 뭐냐면, 첫 번째로는 자기 기준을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자기 기준. 자기의 어떤 기준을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자기 나름대로 이렇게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오늘 예배 드리고 기도하고 가면은 뭔가 바뀌어 있겠지. 기도 집회 갔다 오면은 우리 남편이 변화돼서 술 끊고 여보 나도 당신 따라 교회 갈게요. 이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한국 사람들 이런 것만 좋아해가지고 간증을 들어도 기도하고 나니까 갑자기 획가닥 변하더라. 이런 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일이 여러분들 범사가 그렇게 이루어지진 않습니다. 하나님은 폭포수 같은 은혜를 내리실 때도 있지만 이슬비처럼 표시도 나지 아니하고 근데 그렇게 이루어질 때가 많은 거예요. 우리 눈에 아무것도 보이지 아니하고 우리 귀에 아무 소리 들리지 않더라도 신실하신 하나님, 거짓말을 하지 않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와 약속한 것 지키신다는 거예요.
아멘.
히브리서 6장에는 그럽니다. 하나님이 당신보다 큰 자가 없으니까. 우리 형들 그러잖아요. 약속할 때 그럽니까? 하늘과 땅을 놓고 뭐 맹세한다 하고 하는데 하나님은 당신보다 큰 자가 없으므로 스스로 당신과의 약속을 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아, 내가 너를 복주고 복주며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이 그럽니다. 내가 내 말을 보증하고 맹세한다는 거예요. 우리 여러분들이 경상도에서는 옛날에 그랬어요. 여러분들이 요즘 옛날 어른들 그랬잖아요. 야! 내가 그 약속 안 지키면은 내 손에 장을 지진대요. 된장찌개를 끓인다는 겁니다. 이거 이런 말 하시는 건데 오늘 히브리서 6장이 그겁니다. 내가 너희를 복 주지 않으면은 내 손에 장을 지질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나라 표현으로 치면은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실 것이며 우리를 부요케 하실 것이며 우리를 문제 속에서 이끌어내실 것이며 지금도 하나님은 그 일을 감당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오래 참고 인내하지 못하는데 기준을 긋지 말라는 거예요.
아멘.
3일 금식 끝나면은 21일 작전기도 끝나면은 2024년도에는 이런 거예요. 우리 스스로 자기 기준을 긋지 말고 하나님이 일하실 때까지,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까지, 하나님의 때에 우리가 늘 믿음 가지고 기다리다 보면은 근데 언젠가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데 오래된 권사님들이 젊은 집사에게 가르쳐주는 방식이 있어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젊은 집사가 권사님, 권사님, 기도 응답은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그러니까 제가 가만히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들어봤어요. 근데 그 젊은 집사들한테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네가 지금 기도하는 것, 문제를 놓고 기도하는데 그걸 잊어버리고 나면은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 속에 이루어지게 있더라는 거예요. 와, 여러분들 진짜로 여러분들 대단한 영감입니다. 그래요. 여러분들 이런 문제가 하나 있다 칩시다. 이 문제를 놓고 기도하는데 교회 오기만 하면은 하나님 이 문제, 이 문제, 이 문제, 이 문제 하는데 진짜 기도 응답이 뭐냐 그러면은 이것 때문에 죽을 것 같았고 이것 때문에 망할 것 같았고 이것 때문에 두려워서 도망치고 싶었는데 기도하다 보면 어느새 이 문제가 내 손에서 떨어져 있어요. 에이까짓 거 뭐 돈 없다고 굶어 죽겠어? 뭐 내가 이 문제 때문에 수치와 부끄러움 당하겠어? 이게 이미 우리 속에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어떠한 문제 가지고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까? 내가 생각하는 문제 하나님은 해결하지 못할 것이 없다는 겁니다. 자기 기준 만들지 말고 하나님의 때를 믿음으로 기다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두 번째는 뭐냐?
아멘.
인간적인 방법을 사용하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이 하갈을 통해서 낳은 자손이 이스마엘입니다. 수천 년이 지났지만 아직도 저 중동 땅에서는 근데 이스라엘과 아랍의 국가들이 지금 싸우고 있는데 이것은 이삭과 이스마엘의 싸움입니다. 한 번의 실수 때문에 수천 년 동안 그 땅에 전쟁이 그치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늘 기도했으면 하나님의 방법으로 나가면 됩니다. 이 방법이 늦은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방법대로 가는 것이 가장 빠른 길이고 고속도로라는 거예요. 근데 이 성경에 그런 일들 많이 있습니다. 자기 방법대로. 사울이란 사람이 자기 방식대로 근데 나갔다가 하나님께 버림을 받습니다. 근데 성경에 뿐만 아니고 근데 현실 삶 속에서도 기도해놓고 젊은이들이 여러분들 제가 그런 거 봤어요. 돈을 어떻게 여러분들 카드 빚이 져가지고 사채를 500만 원을 빌린 거예요. 500만 원. 그게 큰 돈도 아니잖아요. 근데 이거를 무서워가지고 자기 방식대로 사채를 500만 원 빌렸는데 500만 원이 2년인가 3년 만에 1억이 돼버려요. 1억을. 그래서 결국은 젊은 아가씨가 유혹을 받는 거예요. 노래방 도우미로 가서 돈을 벌어가지고 갚아라 하니까 그렇게 나갔다가 결국은 악한 마귀에게 붙잡히면은 근데 파멸로 이끌어가는 거예요. 돈 500만 원 때문에 대학생, 여대생이 노래방 도우미를 하다가 결국은 마지막에 근데 술집 작부가 되어가지고 저기 외딴 섬까지 팔려가는 이런 모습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세상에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다가 다른 방법 찾지 마세요. 오늘 여러분들 앞에 있는 상화평 목사도 제가 여러분들이 진짜로 일본에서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이런 일이 한번 있었어요. 누구에게 돈을 빌려줬는데 내일까지 이 돈이 필요한데 이 사람이 안 보이는 거예요. 돈을 갚지도 않고. 저는 그거 놓고 기도 많이 했습니다. 하나님, 저 돈 좀 받게 해달라고, 저 돈 받게 해달라고 기도를 이렇게 많이 했는데, 근데 저기 제가 다음 날에 돈이 필요한데 회사 가가지고 어떻게 했나 하면은 기도를 그렇게 맨날 며칠 오래 했는데 회사에 가지고 사장한테 가불 해달라고 돈을 미리 좀 월급을 땡기달라고 이렇게 돈을 빌려가 왔어요.
그런데 그날 밤 한 11시쯤 돼가지고 잠을 자고 있는데 밖에 누가 문을 두들기는 거예요. 나가보니까 돈 빌리간 사람이 톡 가지고 간 거예요. 깜짝 놀랐습니다. 그 돈을 받으면서 혼자서 저 혼자 속으로 생각합니다. 아이고, 기도를 실컷 해놓고 내가 기도한 거 믿지 못하고 그냥 가가지고 근데 이 돈을 가불해가지고 왔던 제 자신이 부끄럽더라는 거예요. 살아오면서 보니까 당장에 죽을 것처럼 보이고 당장에 해결되지 않을 것처럼 보이는데 이게 우리 생각입니다. 돈 놓고 기도하는 사람은 돈이 생겨야지 해결된다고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어떨 때는 돈 없이도 하나님이 해결하실 때도 있더라고요. 아이고, 이 돈 없으면 저 굶어 죽습니다. 이 돈 없으면 굶어 죽습니다 했는데 하나님이 진짜로 훈련받을 때는 돈 한 푼 안 주시더라고요. 그랬는데 신기하게 한 1년이 지나고 나니까 내 주머니에 들어온 돈은 없는데 나는 여전히 지금 살아있더라고요. 그때 믿음의 담력이, 아하, 하나님 우리를 책임지시는구나. 오늘 두려워하지 마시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피해 다닌다고. 근데 피해 다닌다고 결국은 그 문제가 더 악화를 이룬다, 더 나빠진다는 거예요. 오늘 인간적인 방법 갖지 말고 하나님의 때에 더디 이루어지는 것처럼 하나님은 그 약속 이루시고 우리를 복 주신다고 믿고 돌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힘들이 마지막 한 가지만 더 하겠습니다. 한 가지만, 자기 기준 만들지 말고 인간적인 방법 활용하지 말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하나님을 제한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삶 속에 찾아오시면은 거짓말처럼 안 될 것 같은 일들이 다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자, 어떤 사람이 이렇습니다. 자, 어떤 사람이 한번 보세요. 돈이
저 줄 알아?
1억짜리 문제는 기도하면은 주실 것 같은데 100억짜리 문제가 생겨버리시면은 아이고 하나님 큰일 났습니다. 낭망을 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입장에서는 1억짜리나 100억짜리나 아무 문제가 없어요. 전지하시고 전능하신 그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능치 못할 일이 없는데 우리 스스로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해버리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85세가 되니까 한 10년 정도 기다리다가 85세가 되니까 자기 몸이 85세 되는 사람 여기 안 계시죠? 85세 되니까 뭐 힘도 빠지고 아내도 늙어 빠지고 하니까 아이고 내 힘으로 안 되겠다 하는데, 근데 나중에 아브라함이 깨닫고 믿은 것이 로마서 4장에 나옵니다. 아브라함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이 되었고 아내 사라의 경수가 끊어져 버렸다는 거예요. 여자가 근데 이 월경을 안 하고 멘스를 안 하면은 애 못 낳는 거예요.
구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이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부르시는 그 하나님을 자기 몸이 죽은 것 같이 되었을 때도 하나님을 믿고 확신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에게 약속하신 아들을 100세가 되고 나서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 시간.
오늘 환경 바라보지 마세요. 아이고 나한테 있는 게 뭐가 있냐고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을 초월하시고 인간의 능력을 초월하시는 전능하신 분이시기에 하나님을 제한하지 말고 하나님이 우리 삶 속에 개입하시면은 우리 삶의 모든 문제 해결하지 못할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평생에 하나님 바라보시고 오래 참고 인내하셔서 이 형편에 내가 이 나이에 무엇을 하긴 천천만만해요. 내가 장애를 가지고 있는데 뭘 하긴 천천만만해요. 장애는 불편할 따름이지 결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에게는 장애물이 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오늘 진정으로 하나님의 능력 제한하지 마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부르시는 그 하나님 붙들고 오래 참고 인내하여 약속하신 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기 기준 만들지 말고 인간적인 방법 여러분이 사용하지 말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 제한하지 말고 오래 참고 인내하며 기다리셔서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복 주셨다고 간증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모든 문제 하나님이 다 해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